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 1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장가를 가지 않겠다고 하는 노총각에게 왜 장가를 가지 않느냐고 질문을 했더니 세상 모든 여자에게 자유하기 위해서 장가를 가지 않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다. 세상에 한 여자에게 종이 되면 모든 여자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이해가 됩니까? 예. 세상의 모든 여자에게 종이 되어서 당신은 살게 될 것이다. 모든 여자에게 자유하는 게 아니다. 아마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결혼 전 모든 총각들은 세상 모든 처녀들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러나 한 처녀에게 매이는 순간 모든 처녀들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처녀도 마찬가지죠. 한 처녀가 총각에게 매이게 되면 모든 총각으로부터 자유하지만 한 사람에게 매이지 아니하면 모든 사람에게 매여서 평생을 신경 쓰고 살아가는 거죠. 모든 여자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장가를 가면 한 여자의 눈치만 보면 되고 시집을 가면 한 남자의 눈치만 보면 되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죄의 종, 의의 종, 우리는 둘 중에 하나죠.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은 죄의 종일 수도 있고 의의 종일 수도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참 다행하게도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은 우리는 의의 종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가서 한판 붙는 순간 또 죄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발을 헛디디는 순간 또 죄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선택의 문제로 여러분들 앞에 있는데, 여러분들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의의 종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5절에 보니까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좋은 말인지 몰라요. 우리는 은혜 아래 있다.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만약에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법 아래에 있습니다. 법 아래에, 율법 아래에. 율법 아래는 기쁨이 없죠. 율법 아래는 참 자유가 없습니다. 율법 아래는 생명이 없습니다. 율법 아래는 해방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 율법을 완성해 주시고 우리에게 진리를 주셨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고 우리에게 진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었다. 할렐루야. 그 우리는 의의 종이 된 거죠. 의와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본문 16절에 보니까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죄에게 순종하면 죄의 종이 되는 거고 의에게 순종하면 의의 종이 되는 겁니다. 우리 주인을 선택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사탄을 주인으로 섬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고 죄에 사로잡혀 있는 동안에는 우리의 주인이 사탄과 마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잡힌 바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의의 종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의의 종은 매인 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자유함이 있는 것이고 생명이 있고 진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오늘 15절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왜? 우리를 덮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커요. 우리를 덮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따뜻해요. 우리를 덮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우리와 함께 있음에 은혜를 벗어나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탕자의 비유 가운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살다가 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됩니까? 너무 그 은혜가 컸어요. 그 은혜가 너무 그리웠어요. 그 은혜를 떠나서 살아보니까 살 수 없다는 결론이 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간 거예요. 그 은혜가 그리웠고 그 자유함이 그리웠고 그 풍성함이 그리웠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면 바로 그와 같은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결핍되고 곤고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질병 가운데, 고난 가운데, 상처 가운데, 아픔 가운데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견디다가 견디다가 다시 그리운 곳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계신 그곳, 자유가 있고 진리가 있고 은혜가 있고 생명이 있는 곳, 공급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왜? 우리는 본래 죄의 종이었거든요. 죄의 종으로 살아오는 우리는 죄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그걸 뿌리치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없어요. 죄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으면 고민하면서도 괴로워하면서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죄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인류는 죄에게 매여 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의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예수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고 얼마든지 뛰쳐나올 수 있는, 돌아설 수 있는 힘을 주신 거예요. 마음의 작정만 하면, 계획만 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죄와 결별하고 하나님과 다시 만나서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매임이나 구속이 아닙니다. 자유함입니다. 자유함. 그 죄의 종의 자리에 진리가 있고 자유함이 있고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것은 우리 신분의 변화가 생겨난 거죠. 마귀의 자녀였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죄의 종이었을 때는 절망만 있어요. 슬픔만 있어요. 실패만 있어요. 견딜 수 없는 모욕감과 슬픔 가운데 빠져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셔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내가 모태에서부터 너를 택하여 불러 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여 불러주셔서 오늘 우리는 예배하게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여러분, 더 이상 매여 있을 이유가 없어요. 어떤 것도 우리를 억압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것도 우리를 구속할 수 없어요. 왜? 예수의 권세가 모든 구속으로부터 너희를 해방하였느니라. 그 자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우리에게는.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문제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했습니다. 질병으로부터 자유, 근심으로부터 자유, 슬픔으로부터 자유, 모든 것으로부터 떨쳐버리고 자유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은혜가 부족해서가 아닌 거예요. 분명히 오늘 말씀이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구속으로부터 해방되어 너희가 자유함을 얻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죠. 질병으로부터 자유, 슬픔으로부터 자유, 근심으로부터 자유, 억압으로부터 자유, 고독으로부터 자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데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의의 종이 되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에게 주신 은혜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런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의의 종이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예수 믿는다는 것, 이 모든 표현들이 서로 다르지만 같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여러분, 거룩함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죠.
우리는 거룩하잖아요. 세상 사람보다 인격과 성품이 훌륭해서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셔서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비슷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욕심을 우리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하는 실수를 우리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해서 세상 사람들과 불러내 주시고 분리해서 불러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 가운데로 이동했기 때문에 의의 종이 되었고 생명의 사람이 되었고 그래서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너희에게 자유를 선포하노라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자유는 우리의 것입니다. 그죠? 예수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해 주셨고 생명으로 인도해 주셨고 자유로 인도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분명히 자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해방이 되었는 거예요. 생명의 권리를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의 자리만 옮겨진 게 아니라 우리의 신분만 옮겨진 게 아니라 죄의 종이었다가 의의 종이 된 거죠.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가 하나님이 불러내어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얽어매고 억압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유케 하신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현대인들은 매여서 사는 게 너무 많죠. 물질에 매여서 살고 있고 건강에 매여서 살고 있고 세상적인 염려와 걱정에 매여서 살고 있어요. 눈만 뜨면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잖아요. 그것을 늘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자유가 없는 거죠. 자유를 주었는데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앞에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를 내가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얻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죄성과 내 안에 있는 염려와 근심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염려와 근심을 다 내게 맡겨라. 그래서 자유하라는 거예요. 맡기라는 거예요. 맡겨놓고 가라는 거예요. 왜 네가 짊어지고 있느냐. 마태복음 11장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할렐루야. 현대인들에게는 쉼이 필요해요. 너무 억압을 당하고 있죠. 직장의 억압, 가정의 억압, 세상의 문제들의 억압.
건강에 대한 억압, 모든 직장에 대한 억압, 자녀에 대한 억압으로부터 갇혀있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있어서 그것을 통하여 다 물리치고 자유할 수 있는 해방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미 시작이 됐다는 거죠. 이 세상에 누구도 줄 수 없는 은혜를, 자유를, 생명을, 진리를 선포해 주신 예수와 함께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자유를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옮겨갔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진리의 생명으로, 의의 종으로 옮겨갔습니다. 의의 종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 살아가면서 우리의 입술로, 말로, 행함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더 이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는 우리를 억압할 수 없습니다. 왜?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혼을 자유케 했으므로 우리에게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걱정 없이 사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예배하지만 다 가정마다 사람마다 걱정거리 있습니다. 걱정거리 없는 사람 누구 있어요? 걱정거리가 없어서 자유한 게 아니에요. 다 건강해서 자유한 게 아니에요. 다 행복해서 자유한 게 아니에요. 다 넉넉해서 자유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자유는 문제 가운데, 걱정 가운데, 일들 가운데 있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짊어져 주심으로 내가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해방된 거예요. 생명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이전과 다른 예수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돼요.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예수를 모심으로 예수와 함께함으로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자유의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큰 은혜의 선포입니다. 선포. 이 땅에 누가 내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할 수 있습니까? 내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누가 말씀할 수 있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누가 말할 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심으로 우리에게 평안이 있고, 주님이 말씀하심으로 우리에게 자유함이 있고, 주님이 말씀하심으로 우리의 죄가 다 사하여 졌습니다. 그래서 자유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수록 살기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직장 생활에서 돈 벌어서 먹고 살던 시대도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그런 때가. 이제는 그런 시대가 다 지나가 버렸죠. 온 가족이 다 돈을 벌어야 됩니다. 씀씀이가 새로운 게 자꾸 생겨납니다. 여러분, 핸드폰이 없던 시절 핸드폰 돈 안 들어갔잖아요. 핸드폰 때문에 한 사람이 직장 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가족이 4명이면 4명의 핸드폰 2년마다 한 번씩 바꾸면 그 돈이 얼마입니까? 한 달에 그 요금이 얼마입니까? 옛날에 그 돈이 지출이 안 됐었어요. 앞으로 뭐가 새로운 게 또 뭐가 생겨나가지고 우리를 억압하고 구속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민하게 할지 알 수가 없어요. 세상은 점점 살기가 힘들어져요. 자유할 수가 없어요. 구속되어 있어요. 억압되어 있어요. 근심과 염려로 눌려 있어요. 이런 현대인들에게, 이런 사람들에게 과연 누가 내가 너희를 평안하게 하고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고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하고 그럴 수 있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참으로 다행하게도 세상이 아무리 급박하게 변해가고 우리를 억압한다 할지라도 영원토록 변함없는 진리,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이 말씀을 받으면 얼마나 가슴 벅찬 감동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평안케 한다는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자유함이 오늘 우리에게 충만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